응답하라 1988 10주년 재회 드디어 온다. 10월 12에서 13일 배우들 10명 넘게 강원도로 1박 2일 여행 떠난다는 소식이 터졌다. 거기에 나피디가 카메라 들고 따라간다니 벌써부터 웃음 감동 예약이네. 쌍문동 청춘 다시 만나는 거라 팬들 심장 터질 듯. 때 전설의 시청률 19.6% 찍은 레전드 드라마 이제야 뒤늦게 애프터 서비스 해주는 느낌이라 다들 이거 진짜 찐이다 하고 난리다. 출연진 라인업도 미쳤다. 혜리, 박보검, 고경표, 이동휘, 류혜영, 안재홍까지 총출동. 근데 류준열은 아쉽게 빠질 것 같단 얘기. 괜히 어색해질까 걱정됐나 싶다. 나피디 특유의 관찰 카메라라서 분명 폭소 만발하는 순간부터 가슴 뭉클한 장면까지 다 잡힐 듯하다. 팬들은 벌써 기대 모드다. 보검이랑 혜리 다시 만나면 케미 터지겠다. 고경표 개그 담당 없으면 섭하지 같은 반응 폭발 중. 반대로 혜리랑 준열이 과거 생각나면 묘하겠다 하는 우려도 있다. 심지어 뭐 나피디 제발 너무 찌르지 마라, 팬들 심장 또 찢어진다는 농담도 나왔다. 이번 여행 완벽한 추억 소환이 될까, 아니면 살짝 아쉬운 재회가 될까?